개개인마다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음식, 질리지 않는 그런 음식들이 몇 개씩은 있으실 텐데요. 저에게는 그러한 음식들이 바로 국밥, 햄버거, 돈가스 같은 친구들인데, 한국식 돈가스와 일본의 돈카츠 모두 각기 다른 매력이 있어서 참 좋은데, 오늘은 홍대 근처 합정동에 위치한 일본식 돈카츠 맛집 카와카츠 합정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와카츠 합정점은 지하철 이 호선 합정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보다 더 쉽게 찾아가시려면 합정역 삼 번 출구에서 나오신 후에 바로 다음 다음 골목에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은 비엠더블유 라운지 바로 옆에 카와카츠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카와카츠 합정점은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 육 일 영업을 하는데요. 오전 열한 시 반에 오픈을 해서 저녁 여덟 시 반까지 영업을 하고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는 잠시 브레이크 타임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날에 준비한 재료가 다 떨어지면은 예정보다 일찍 닫을 수도 있으니까 방문 전에 카와카츠의 인스타그램을 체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카와카츠의 메뉴는 그다지 복잡하지 않은데요. 로스카츠, 히레카츠, 모듬카츠, 특로스카츠, 토리카츠, 유린기카츠 등의 돈카츠 메뉴들이 메인이고, 그 외에는 한입카레나 유린기카츠 하프 사이즈가 있으며 맥주 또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모든 손님들 자리 앞에는 돈카츠와 함께 찍어 먹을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히말라야 핑크 솔트부터 해가지고 로즈마리 올리브유, 통후추 그라인더 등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로스카츠부터 주문을 해봤는데요. 겉보기에도 아주 두툼하고 튼실해 보이는 친구죠. 지방층과 살코기가 아주 적절하게 잘 섞인 그런 부위인데, 사이드로는 양배추와 할라피뇨, 그리고 돈까츠와 함께 먹을 와사비가 함께 나오게 돼요. 먹기 전에 겉모습만 봤을 때부터 아, 왜 여기 줄 서서 먹는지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두툼한 살코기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촉촉해 보였어요. 거기다 살짝의 지방까지 껴있으니까 더더욱이 부드럽죠. 한입 베어 물었을 때도 질기거나 퍽퍽한 거 없이 육즙이 아주 팡 터졌고 담백함의 그 자체였어요. 이제는 좀 진부한 표현이 되었지만 겉바속촉 그 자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돈가스 소스도 같이 나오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약간의 핑크솔트에다가 와사비를 살짝 얹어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히레카츠 안심 부위를 시켜서 먹어봤는데요. 로스카츠와는 달리 모양이 조금 더 동글동글하고 기름기가 비교적 적고 살코기 위주로 많이 있는 부위예요. 겉으로 보기만 해도 돈카츠 고기가 굉장히 촉촉해 보이죠. 실제로도 한 입 딱 했을 때 저 핑크빛 고기가 너무나도 부드럽고 기름기가 적은 부위인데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느끼함과 퍽퍽함 이런 거 전혀 없이 그저 담백함의 그 자체였고, 함께 제공되는 핑크솔트와 와사비 살짝 해서 먹으면은 어 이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거기다 로즈마리 올리브오일 살짝만 뿌려도 향이 풍부해지고, 어쩌면은 제가 근 몇 년간 한국에서 먹어봤던 돈카츠 중에 거의 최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돈까츠와 함께 곁들여 먹기 좋은 한입 카레인데요.
조그만한 밥 공기만한 그릇에 약간의 농도 짙고 걸쭉한 카레예요. 안에 듬뿍 들어간 갈린 돼지고기 때문에 그런지 더욱더 걸쭉한 것 같아요. 카레 향이 짙게 나는 게 돈까츠와 함께 제공되는 흰 밥과 먹어도 맛있겠지만 물론 돈까츠를 담궈 먹거나 찍어 먹는 용도로도 나쁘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는 사이드로 드실 수 있는 유린기 하프 사이즈도 주문을 함께 해봤는데요. 양배추 위에 촉촉한 치킨카츠가 얹어져서 나와요. 그리고 유린기 양념은 찍먹이든 부먹이든 뭐 알아서 드실 수 있게 나오게 되는데 따로 치킨카츠 위에 빨간색, 초록색으로 색감이 아주 예쁜 고추가 토핑으로 올라가 있고 유린기 간장 양념을 촥 뿌려서 먹으니까 이거는 뭐 안 그래도 촉촉한 치킨카츠가 새콤하면서 약간의 달콤함을 머금은 매콤한 간장 양념이 더해지니까 오, 대단했어요. 얼마나 촉촉했는지 이거는 거의 수비드 치킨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 다음번에 방문을 하게 된다면은 하프 사이즈 말고 통으로 시켜보거나 아니면 그냥 토리카츠 같은 걸로 주문을 해서 먹어봐야겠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홍대 근처 합정역에 위치한 진짜 미친 돈카츠 맛집 카와카츠 합정점을 방문하고 왔는데요. 제가 근래 먹어봤던 일본식 돈카츠, 한국식 돈가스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도 손가락 안에 꼽힐 만한 그런 최고의 돈가스 맛집이었던 것 같아요. 괜히 많은 분들이 줄 서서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겠죠. 자신있게 그리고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핫플레이스 맛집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정보통신과 함께하는 가장 솔직하고 가장 참신한 길라잡이 앱 핫플레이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최애 맛집을 직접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맛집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